개리하고 멋사하고 중력 이렇게 딱 왔는데 우리 학교 앞으로 오라 했어. 내가 그쪽으로 나갈 거니까. 거기 악어님 집하고 가깝거든요. 그래가지고 딱 택시, 택시를 타고 반대편에 내려가지고 제가 그때, 그때 운동했어가지고 추리닝에다가 기능 티에다가 후드, 검은색 후드 집업을 덮어 쓰고 슬리퍼였나? 아, 운동화 신고 있었다. 그러고 저 뒤에 딱 두 명이 딱 있는 거야. 학교 쉬는 날이니까. 그래가지고 내가 야 이렇게 부른 다음에 걔네가 나랑 눈이 마주쳤어. 근데 부시로 숨는 거야 갑자기. 그러니까 풀숲으로 갑자기 숨어. 그래가지고 내가 갔어. 간 다음에 하니까 얘네가 날 보고서 자기들 아는 척 이렇게 앞으로 걸어가는 거야. <laughs> 앞으로 걸어가는데 내가 일로 와라, 일로 와라 이렇게 했어. 하니까 얘네가 둘 다 표정이 웃고 있는데 눈이 커지고 입을 벌린 상태에서 웃고 있는 거 있지. 눈 커지고 아 이러면서 자기 이러면서 그 표정을 날 쳐다보고 있어. 그래가지고 웃겨가지고 내가 엄청 웃었어. 일로 오라, 일로 오라고 하니까 멋사고 개리가 때리지 말라고 그랬었어. 근데 제가 사- 요즘 멤버들한테 맞고 살아요.
아 제발 하지마! 떼지마! 아파! 떼지마! 아파! 떼지마! 아파!